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도 셀트리온이 이틀 연속해서 현재가 기준에서는 강보합 정도의 흐름에서 상승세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전일 일 차적으로 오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력을 딛고서 반등에 성공했고, 이 차적으로는 좀 중기적인 이평선이죠. 육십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력을 금주들어서 급락하는 구간 속에서도 지지를 바탕으로 이틀 연속해서 반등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직까지는 기술적으로 이평선들이 정배열되어질 수 있는 시간이 없이 단기간에 급등했던 영향 때문에 이제 오 일 이평선 이하의 육십 일 이평선과 십일 이평선과 또 이십일 이평선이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기술적으로 정배열 상태가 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 일단 차익성 물량도 좀 출회가 되어지면서 이를 소화하는 그런 과정에서 진통을 좀 겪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금주에 대량의 순매수의 주가를 견인했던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이틀간의 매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물량들을 일정 부분은 기관성 매수가 하루 만에 유입이 되어지면서 전일 주가의 하락을 좀 방어해 준 그런 모습인데, 자, 오늘은 추가적인 이슈와 함께 방향성 다시 한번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전일도 미국 증시 자체가 또다시 에이아이 거품론과 더불어서 미국의 이 분기의 성장률 자체가 깜짝 성장률을 보여주면서 이 년 이래의 최대치의 성장률을 보여주다 보니까 하반기에 미국의 기준금리의 또 인하 가능성이 좀 약화가 되어지면서 미국의 주요 지수가 조정을 받다 보니까 국내 증시도 오늘 코스피 시장을 중심으로 현재 기준에 일 점 일육 퍼센트가 조정을 받으면서 삼천사백삼십 포인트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셀트리온이 시가총액 코스피 시장에서 십 위권을 재탈환해주면서 현재 시간 기준에 나름대로 좀 상대적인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셀트리온 골질환 치료제 바로 프롤리아, 엑스지바의 바이오시밀러라고 할 수 있는 스토보클로와 오센벨트와 관련해서 캐나다 보건부로부터 품목 허가의 취득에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구월 십일자도 여러분께 언급을 해드리면서 한 차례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지난해 오월 달에 캐나다 현지의 허가를 신청하고 난 다음에 캐나다의 규제 당국에서 늑장 행정으로 인해서 지연된 영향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결국은 허가를 좀 받아내는 그런 모습인데, 곧 앱토즈마의 승인까지 이어지기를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캐나다 시장에서 현재 프롤리아와 관련된 이 바이오시밀러와 관련된 성장성 자체는 상당히 좀 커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 왜냐하면 프롤리아 오리지널 의약품의 시장 규모 자체가 일억 팔천만 달러니까 우리나라 원화로 한 이천오백억 원 정도가 훨씬 더 넘는 그런 규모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캐나다는 바이오시밀러를 조금 더 처방에 적극적으로 권장을 하고 있어서 매출액의 증대의 효과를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셀트리온이 남은 상업화 준비를 착실히 진행하고 난 다음에 글로벌 시장의 진출을 더욱더 가속화해갈 수 있는 점 자체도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조정 구간 속에서 셀트리온의 반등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캐나다 시장에서 셀트리온이 램시마와 램시마 에스씨, 그리고 스테키마, 한마디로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그리고 허주마와 트룩시마, 베그젤마, 항암제, 그리고 옴리클로저 알레르기 치료제에 이어서 이번에 골질환 치료제까지 아홉 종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해 완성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향후 캐나다 시장을 중심으로 미국 시장, 즉 북미 시장에서 점유율을 조금 더 개선시켜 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현재 국내 바이오 기업 중에서는 처음으로 무역보험공사죠. 무보로부터 삼억 달러에 이르는 유동성 지원을 받을 예정이라는 소식이 좀 전해졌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셀트리온의 본사가 헝가리 법인과의 매출의 조기 현금을 위해서 무보로부터 단기 수출 보험을 좀 지원받게 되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해외 자회사가 본사와의 거래, 즉 매출과 매입 시 발생하는 자금 문제, 한마디로 매출 채권으로 처리되어서 자금이 묶이는 점을 회수할 수 있다는 점 자체는 큰 이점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쉽게 생각해서 매출 채권은 외상으로 판매했지만 회수하지 못하는 대금을 무보가 지원을 해주면서 채권을 담보로 은행에서도 대출을 일으킬 수 있는 점, 이런 구조 자체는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에 무보에서 바이오 기업의 첫 사례로 지원을 받는다는 점 자체도 향후 셀트리온이 추가적인 해외 시장의 점유율을 높여갈 때 유동성적인 부분에서 지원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점도 좀 우리가 호재성 이슈로 모멘텀으로 받아들여도 괜찮겠습니다. 자, 참조적으로 헝가리에서는 지난 이천십 년도 법인 설립 이후에 이천십삼 년도 의약품이죠. 유럽 의약품청 이엠에이로부터 세계 최초의 항체 의약품 바이오시밀러 램시마의 품목 허가를 취득하고 현재 유럽에서 램시마의 정맥 주사 제형과 또 피하 주사 제형, 이와 같은 두 가지의 램시마의 제품분을 바탕으로 유럽 시장에서의 점유율 자체가 이제 칠십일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여줄 정도로 성과를 계속적으로 확대해 가고 있는 점도 아울러서 참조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 주가가 좀 지지부진한 영향 자체는 물론 공매도의 매물의 주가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번엔 관세 리스크 자체가 좀 해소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이 분기의 호실적 이후에 하반기 실적 우상향이 지속적으로 나타날 경우에 시장의 어떤 시각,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셀트리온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전환될 수 있으면서 수급의 개선까지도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전장 출발하는 구간 속에서 지수가 워낙 좀 조정폭이 깊다 보니까 현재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집계가 아직은 좀 정확하게 집계가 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외국인들이 오늘까지 삼 거래일 정도는 좀 매도에 나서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으로 오일 이평선의 지지력을 딛고서 강하게 올랐다가 현재 직전의 고점 자체를 아직은 돌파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인데, 하방의 지지력 자체가 좀 견조하게 지켜지는 구간 속에서 기관성 매수세가 좀 이를 좀 받쳐주게 될 경우에 오늘도 셀트리온이 오일 단기적 이평선의 지지력 속에서 얼마만큼 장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상승폭을 더 키워갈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좀 중요한 것은 여기서 셀트리온이 한 단계 더 주가의 레벨업을 시도해 가면서 월봉상으로 말씀드렸던 육십 개월 선의 저항구간 자체가 돌파가 되어지고 십팔만 오천 원 선의 가격대가 구월 달에 돌파 이후에 안착이 되든가, 되든가 아니면 시월 초 정도에 이를 돌파해서 안착이 되어졌을 때 주봉상으로 말씀드렸던 이십삼만 오천 원 선의 가격대 정도 자체가 충분히 돌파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니까 우리가 이십오만 원 선 가기 이전에 좀 매물벽의 부담 자체가 분명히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 가격대의 안착 이후에 지지력을 보여줬을 때 하반기에 다양한 성장의 모멘텀과 더불어서 일라이릴리의 공장 인수를 통해서 추가적인, 그죠? 씨엠오 계약을 통한 이익과 관련된 구조 자체가 올해 연말부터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실적이 좀 반영되어질 수 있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결국 셀트리온이 수급의 변화와 함께 거래량의 볼륨이 좀 더 확대가 되어졌을 때 셀트리온이 추가적인 상승으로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 보여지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에서 아직까지도 셀트리온에 대해서 손실을 약하게 보신 분도 계실 것 같고 아직까지는 사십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까지 마이너스권의 이제 수익률 자체가 나오는 분도 많이 계시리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제 지루했던 이 박스권의 구간 속에서 한번 변동성을 크게 보여주면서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어졌을 때 외국인과 기관들의 동반적인 순매수가 유입되어졌고 약간의 좀 수렴하는 응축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좀 줄어들었다가 다시 한번 볼륨 자체가 확대가 되어지면서 상승 기조로 이어갈 수 있는 가능성에 우리가 좀 더 초점을 맞추고 무게를 두고 대응을 이어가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셀트리온에 대해서 여전히 조금 이제 주가 자체가 오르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좀 공매도의 매물로 인해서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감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결국 삼 분기의 실적 자체가 결국은 동사가 원가 절감과 공급 안정성 및 보험과 유통 채널 등의 신뢰도를 제고시켜가면서 이와 같은 메리트가 반영이 되어졌을 때 외형과 수익성은 더욱더 높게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 힘들 내시고 화이팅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고 끝까지 영상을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 즐거운 주말과 휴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